안녕하십니까. 정과장의 시사대한중앙입니다. 자랑스러운 BTS, 전 세계적으로 한류를 많이 알리고 국위를 선양했기 때문에 병역을 면제해줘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법적으로 이게 가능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술이나 체육 분야에 특기가 있는 사람은 예술체육요원으로 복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면제는 아니고요, 특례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술체육요원의 범위는 대통령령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예술 분야에서 무형문화재 5년 이상 전수받았다 라던가 국제예술경연대회나 국내예술경연대회에서 1위 또는 1위 높은 성적을 얻었을 때 특례를 줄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빌보드 차트는 포함되지 않고 있어서 지금 현재 법령상으로는 특례가 가능한 상황은 아닙니다. 그리고 체육 분야에서도 있는데요. 체육 분야에서는 지금 올림픽 그리고 아시안게임, 여기에 대해서는 병역 특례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에 2002년에는 대통령령이 개정이 되면서 우리 태극전사들에 대해서 병역 특례를 준 바가 있었죠. 그리고 2004년에도 WBC 야구대회죠. 여기서 4위 이상 한 선수들 병역 특례를 준 사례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는 또 대통령령이 개정됐기 때문에 면제를 받지 못하고 있어요. 즉 대통령령을 개정해야만 병역 특례를 줄 수가 있다라는 것인데, 그렇다면 모든 것은 대통령에게 달렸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